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5단원 시계보기와 규칙찾기, 규칙을 만들어 무늬를 꾸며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72쪽, 73쪽입니다. 1번 문제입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색을 칠해보세요. 규칙을 찾아서 말해볼까요? 어떤 규칙이 있나요? 첫 번째 줄에는 노란색과 녹색이 반복됩니다. 두 번째 줄에는 녹색과 노란색이 반복됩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색을 칠해보세요. 2번 문제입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모양을 그리고 색칠해보세요. 규칙을 찾아서 말해볼까요? 어떤 규칙이 있나요? 먼저 모양 규칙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은 네모 모양과 동그라미가 반복됩니다. 두 번째 줄엔 동그라미와 네모가 반복되네요. 그럼 빈칸에 들어갈 모양은 네모, 동그라미, 네모, 동그라미입니다. 두 번째 줄은 동그라미, 네모, 동그라미, 네모입니다. 두 번째 색깔 규칙을 알아볼까요? 첫째 줄은 주황색과 파랑색이 반복됩니다. 두 번째 줄은 파랑색과 주황색이 반복됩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모양을 그리고 색칠해보세요. 3번 문제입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색을 칠해보세요. 규칙을 찾아서 말해볼까요? 어떤 규칙이 있나요? 보라색이 한 번, 파랑색이 두 번 반복됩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색을 칠해보세요.
4번 문제입니다. 규칙에 따라 색칠해보세요. 규칙을 찾아서 말해볼까요? 어떤 규칙이 있나요? 첫 번째 줄은 빨간색으로 두 칸을 칠하고 한 칸은 칠하지 않았네요. 이것이 반복됩니다. 색칠하는 곳만 표시해 볼까요? 두 번째 줄에는 빈칸이 두 번, 빨간색으로 칠한 것이 한 번 반복됩니다. 세 번째 줄에는 첫 번째 줄과 똑같죠? 빨간색으로 칠한 것이 두 번, 칠하지 않은 곳이 한 번, 칠한 곳이 두 번, 칠하지 않은 곳이 한 번 반복됩니다. 규칙에 따라 빈칸을 색칠해 볼까요? 5번 문제입니다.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규칙을 만들고 무늬를 꾸며보세요. 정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도 선생님처럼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자신이 만든 규칙에 따라 무늬를 꾸며보세요. 6번 문제입니다. 우리 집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을 말해보세요. 6번 문제도 정답이 없는 문제입니다. 친구들 각자 집에서 규칙적인 무늬를 찾아보세요. 식탁보나 주방의 타일 등 집안 곳곳에는 다양한 규칙이 숨어 있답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